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네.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아, 좋아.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너흰 출입 금지일 텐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보안 카메라 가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불태우자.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갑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불태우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아, 좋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반란군 쓰레기잖아.
아, 좋아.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저그라니 믿을 수가 없군.
믿게. 나도 연합의 우리에 저그가 갇혀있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게 벌써 일 년도 넘은 일이지. 연합은 한참 전에 이 괴물들에 대해 알았던 게 분명하네. 저놈들을 교배하고 있는지 누가 알겠나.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연합 네트워크에 접속하는 걸세. 저그는 처리할 날이 또 있을 테니.
재미있겠군. 아, 좋아.
불태우자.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갑니다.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순간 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이다. 없애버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여기는 레이너. 설계도를 찾았다. 우리가 나가면 바로 탈 수 있게 수송선을 대기시켜주게.